안녕하세요. 어, 저번에 제가 영어로 논문을 작성할 때 바로 영어로 하지 말고 이 한국 사람들이 잘하는 한국어로 먼저 작성한 다음에 그거를 영어로 번역하자, 그렇게 한번 해보자 라고 제안을 했었고, 그 프로토콜대로 했을 때 이제 기본적인 프로토콜을 생각해 보면 한국어로 당연히 작성을 한 다음에 그거를 askup, 이거는 이제 ChatGPT가 되겠죠. askup 혹은 ChatGPT에서 아래와 같이 입력을 하자. 즉 translate in English 한 다음에 뒤에다 한국어 문장을 주면 이 한국어 문장을 영어로 바꾸겠죠. 그렇게 했었고, 그거를 이제 구글 번역기로 번역을 또 사람들이 많이 하니까 구글 번역기로 번역한 거랑 ChatGPT로 어, 번역한 거랑 이걸 비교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제가 또 바드랑 ChatGPT를 비교를 했었었고, 그때 어, 이 advanced 버전을 할 때 그냥 이렇게만 주면 한국 문장을 영어로 해달라고 해도 한국어 문장을 자꾸 그 주기 때문에 바드에서는 여기에 your output should be in English 요거를 넣어야 된다 라고 했었습니다. 하여튼 오늘은 제가 뭐를 해보려고 하냐면은 아, 이 구글 번역기랑 ChatGPT랑 바드, 바드, 바드의 translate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예전에 그 할 때 우리가 이렇게 한국말로 적은 예시를 가지고 영어로 바꿨었어요. 그래서 요 똑같은 문장을 가지고 제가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문장을 제가 이제 하나하나씩 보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를 했고, 이렇게 한국어 문장이 있고, 그거를 맨 처음 거는 ChatGPT, 그러니까 GPT 삼 점 오 기반으로 한 거고, 두 번째 거는 구글 번역을 한 거고, 세 번째 거는 GPT 사 점 영 기반으로 한 거고, 네 번째 빨간 거는 우리가 음, 이, 이것저것 다 해가지고 제일 좋은 번역이라고 생각한 거 예전에 했던 거를 그냥 붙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의 목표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했을 때 어, 이렇게 했는데 이제 제가 요거를 이제 구별하기 위해서 여기 적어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표시를 해 놓았습니다. 색깔별로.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제가 바드로 했을 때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카피해서 바드로 가서 간단하게 translate into English 이렇게 나온 거를 카피해서 여기로 들고 와서 여기에다가 붙여넣겠습니다. 바드가 되겠죠. 제가 요거는 색깔을 구별하기 위해서 녹색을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이거를 문장 하나하나씩 해서 여기에 넣, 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디오 촬영을 끄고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하다 보니까 이게 음, Translate English 해도 물론입니다 한 다음에 한국어 텍스트 영어 번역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고 한국어로 나와요. 그, 바드는 좀 이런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요거를 제가 똑같은 요건데 제가 카피를 해서 이거를 채팅 재설정을 하고 나서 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 혹시 뭐 보고 이거 따라하는 사람들도 항상 채팅 재설정해서 이렇게 해야 영어로 바꿔줄 것 같아요. 이렇게 카피를 하고요. 색깔을 녹색으로 하겠습니다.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바드로 와서 항상 채팅 재설정을 이렇게 하고 translate. 어떨 때는 그냥 translate만 해도 하긴 하더라고요. 아, 근데 여기도 지금 한국말을 번역하라고 했는데 그냥 한국말이 나와요. 그래서 요거는 채팅 재설정을 하고 translate into English 하면 확실하겠죠.
네, 그렇게 하면 이렇게 해줘요. 음, 네, 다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하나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이 녹색이 바드인데요. 녹색. 첫 번째 문장. We have designed new protein that effectively degrade polyethylene into ethylene. 뭐 can이 들어간 거 말고는 원래 어, 한국어 문장에는 할 수 있는, 분해할 수 있는 이런 표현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can을 넣었어요. 그러니까 그거 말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요거를 다시 가지고 와서 바드에서, 바드는 보통 답을 세 개를 주니까 혹시 그 세 개 중에 우리가 원하는 게 있는지 보겠습니다. 음, 여기 can을 넣었어요. 자, 다른 답은 두 번째. We design new protein can effectively, 여기도 can이 있고, 세 번째. We have designed new protein that effectively degrades. 세 번째는 완벽히 똑같은 우리가 원하는 답안이네요. 어, 이것도 뭐 can이 있어도 나쁘진 않다. 어떤 이런 상황이고, 두 번째 거, 이 단백질은 대장균에서 흔히 발견되는 에프케이이 단백질에 빛을 흡수하는 지에프피를 연결하여 만든 키메라 단백질이다. This protein is a chimera protein created by fusing G F P, which absorbs light, to F K E protein, which is commonly found in, in E. coli. 뭐 아무 문제 없죠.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에프케이지에프피로 명명한 이 단백질 일 밀리그램을 폴리에틸렌 폴리머 일 그램에 섞어서 에틸렌 생성 속도를 측정함으로써 분해 속도를 측정하였다. 지금 읽어보니까 한국말이 약간 좀 이상하긴 하는데, 여하튼 The degradation rate was measured by mixing one milligram of this protein named K G F P with one gram of polyethylene polymer and measuring the rate of ethylene production. 아무 문제 없죠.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초기 폴리머 양이 반으로 줄어드는데 걸리는 시간이 태양빛 아래에서는 이 점 오 일로 지금까지 보고된 그 어떤 분해 단백질보다 월등히 뛰어난 성능을 보였다. 자, 이것도 the time it takes for the initial amount of polymer to halve, halve가 반이 된다는 뜻이죠. Under sunlight is two point five days, which is much faster than any reported degrading protein so far. 음, 이것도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protein보다 빠르다기보다는 여하튼 protein, 여기 이제 protein does, shows 하는 것보다 빠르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되니까 이것도 뭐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태양빛을 가린 상태에서는 분해 반응이 거의 진행되지 않는 것으로 보아 에프케이, 지에프피는 빛이 있어야 작용하는 광촉매 역할을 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이것도 based on the fact that the decomposition rate reaction did not proceed almost at all when the sunlight was blocked, it can be seen that F K G F P acts as photocatalyst that works only when light is present. 이것도 아무 문제가 없죠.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은 바드도 한글에서 영어로 잘 번역을 해준다. 어, 그런 결론이 나옵니다. 그래서 바드가 편하다고 생각되면 이걸 쓰, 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답안을 세 개를 주기 때문에 세 개를 빨리 이렇게 보고 그 중에 좋은 걸 마음에 드는 걸 고르면 되겠죠. 그런데 이제 항상 조심해야 될 거는 요거를 이제 항상 채팅 재설정을 하고 Translate English 한 다음에 한국 문장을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 어떨 때는 한국어 문장을 영어로 해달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한국어 문장을 한국어 문장으로 그냥 바꾸는 그런 경우가 생기니까 항상 채팅 재설정을 한 다음에 Translate English 한 다음에 뒤에 한국어 문장을 붙이면 되겠습니다.